주말인 오늘 차츰 날이 개면서 낮 동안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. 다만 오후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다시 추워집니다. 밤새 내린 눈이 얼어붙어 빙판을 이루는 곳이 많겠습니다. 조심해서 다니셔야겠습니다. 오늘 우리나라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난 뒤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차가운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우리나라 상공에 영하 30도 안팎의 찬 공기가 유입돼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. 낮 동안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지만 전북과 경북 일부 내륙으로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강원 동해안으로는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. 불씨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낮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면 서울 0도, 청주, 대전 3도, 대구 5도로 예상됩니다. 칼바람이 체감온도를 끌어내리면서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. 옷차림 든든하게 하고 외출하셔야겠습니다. 일요일인 내일은 서울 아침 기온 영하 9도까지 떨어지면서 매서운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고요. 서해안에는 일요일에서 월요일 사이 최고 8cm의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